오케이, towering 노려볼게. 오케이. 오, 나이스. 이거 뺐다. 이거 빼면 이제 다이브 가능, 다이브 가능. 해보자. 아, 씨발, 미안.
헉.
킹모합.
시작 걸렸다.
이 새끼 일로 와. 오케이. 나이스.
어우.
응징이죠?
야, 안 보고 있었는데 잡았네.
너무 건방지네.
좋은데요.
그러니까 너무 건방지게 갔어.
뭐, 풀 빠졌어?
털 빠짐.
네.
어우, 존나 아프네.
안 돼.
아니 뭐 되게 아프네 미포.
렐 노플? 아까 원딜 풀 썼었나?
안 썼던 것 같은데.
천천히 해도 되겠다. 갑니다잉. 왔음? 얘네 모른다.
렐 노플, 렐 노플. Top 라인 그 걸쳐지면은 top gank 나 가능함. 뭐 어차피 bottom 당겨진 라인이니까 bottom 당겨서 받아. 상대가 노플임. 상대 자체가 노플이야. 오케이, 나오면 출발.
어고.
응.
잡았다.
렐 안 보이긴 한다.
걔 노플이야.
나이스.
Bottom은 어차피 당겨진 라인이거든요.
얘 플래시 10초, 오리아나. 이거 밀면 다이브.
오케이. 나 대포로 대포 먹으면서 나 전멸 꿍깡으로 가능함. 근데 정글 위치를 모른다. 빠진 듯? 아, 애매 6렙이다. 하지 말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걸러가면 위험한데.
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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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봐. 그러니까 bottom이 죽어서 나 그래도 데려왔다. 다행이다.
오리아나 궁 저게. 아, 이 사거리가 길구나.
라인은 탔지만 bottom이 걔도 최선이었어.
라인 다 박혀기는.
미드가 급해가지고. 렐 노플이라 렐 노려도 됨. 지금 미포는 스펠 있음. 렐 그거 빠졌다, 여진.
여진 빠졌다.
갈 수 있음.
감? 렐만 볼게, 렐만 볼게.
렐렐렐렐. 아, 네, 렐. 어우. 렐만 봤어야 돼.
뭐 이상하게 됐네. 두 마리 토끼 잡으려다가. 탑 그브.
어우, 씨.
아, 용침.
이건 bottom 라인 너무 빡센데, 이제.
나 보호막 있는데 그냥 쏠라면 해도.
한 번 더 감.
오케이. 여기까지.
나이스. 보호막도 아꼈다.
근데 66충은 주면 좀 골치 아픔.
나 mana가 오링인데?
이거 집 끊어주, <clears throat> 주면 할 수 있음.
집 갔다 와라.
bottom 안 보임?
일단 난 어차피 나 못 간다, 지금.
이거 믿음임, 그럼? 나 이거 믿음임. 살짝 느려.
오케이.
얼듯?
어,
미포는 보여. bottom 둘 다 보였어.
가는 중, 가는 중. 지금부터.
응.
깔깔이 한번 칼팅해.
아이고,
렐, 얘 먼저, 얘 먼저. 나이스.
더 가, 더 가.
꿍깡 5초. 일단 먹자, 일단. 이거 66충은 안 된다. Bottom은, 나이스. 미친 두억신인데? 쟤 궁 돌았을 것 같은데, 미포? 여차하면 타고 저도 된다.
절대로 안 준다, 게이야.
전령 치는 중.
전령 먹는데 문제 없지? 너 bottom 간다?
약간 싸먹히고 있어.
아, 문제 있네. 오케이.
근데 이거 빨리 먹으면 뭔가 될 듯.
늦게라도 가볼게. 천천히 해도 되는데.
아, 진짜.
한다. 그래. 다 내려가.
오리아나 온다, 오리아나.
나 버려야겠다. 나 버려라, 나 버려라.
아, 나 좋겠다.
말을 하고 먹었어야 되네.
이걸 제압이.
제압이 크게 들어갔다.
막았어, 한 턴.
렐 스펠 있어, 렐 스펠 있어.
아, 괜찮아?
뭐야?
안 괜찮아? 다 있구나. 아니, 오리아나 궁도 있었어?
방금 싸움에서 뭐 쓴 거 없어?
아, C8. 헬린 해버렸다.
아까.
배려는 갔다. 오리아나 궁 없어.
고 있긴 함.
오리 노플?
아우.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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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노플이야, 오리 노플이야.
나이스.
용이라도 먹자. 미드 밀자, 미드 밀자. 용군 사소하다. 오케이. 용까지는 약간 욕심이겠다. 어차피 중요한 거 아니니까 투자 전. 제 오리 노플.
리신이라서
밀리시아 사서.
미포 노궁, 미포 노궁, 미포 노궁.
갈 거야? 나 가는 중. 만화가 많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깜짝이야.
거기 싸먹힌다. 거기 싸먹혀. 더, 너무 오래 있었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라인 따라 피해. 라인 따라. 이거 오리아나가 역으로 고립해.
오리 노플이야. 오리 노플.
오케이. 그럼 옆쯤? 이쯤에서? 이쯤에서 방어한다는 느낌으로 가보자.
미포는 노궁. 오리 궁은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간중.
그냥 각 재봐, 각 재봐.
오리 노플, 오리 노플.
일레 있다.
어, 저거 너무 아깝네.
잡을 수 있어. 쟤 노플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W로 벽 넘을 수 있어.
있다.
아.
서영.
아,
바론이 애매한가? 애매하네. 미드플 돌았음.
여기, 여기. 싸움 걸린다, 싸움 걸린다.
원딜 노플, 원딜 더 궁각이다. 한번 빼자. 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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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안 되면 말고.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죽을 뻔했네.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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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원딜 노플이야, 원딜 노플이야.
맞아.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까이 살짝 뒤로. 쪼이는 중.
응. 나 가고 있어. 천천히 해도 돼.
필요할 듯?
오케이, 잡은 듯, 잡은 듯.
야, 텔, 텔, 텔.
빼야 될 듯?
오리아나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직선으로 가는 중.
응,
이거 용으로 돌려고 하니까. 열로 감, 나는.
깜짝이야.
걸리면 안 돼요. 열로 감.
네.
지금 원딜 노플이야, 원딜 노플.
여기서 노림.
내가 들어갈게.
아, 뭐야, 걸렸다, 나.
원딜 노플, 원딜 노플.
야, 너무 한 번에 쏠리지 마.
만화가 없다. 만화.
여기. 얘네 친다.
싸움 보자, 여기.
몰려있어.
싸움 봐, 싸움 봐.
예.
용 leash 감사해요. 서폰 노플. 바로, 바로, 바로 뛰어.
나이스. 다 죽여.
바론, 바론.
응.
다 죽여.
컷.
근데 1대1 하면
근데 이거 인원 빼면은 미드가 너무 위험해.
그러니까, 이 코르키가 사이드를 가야 돼, 리진이 갈 게 아니라. 아, 코르키가 본대 붙지 말고 사이드를 가.
예.
보면서 교대해야 될 듯.
얘네 근데 사이드로 보거든? 천천히 보자.
뭐야, 이거. 어이가 없네.
잘 열렸다, 잘 열렸다.
볼만해.
이렇게 된 거 본대 그냥 사이드로 가자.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사이드로 가, 이참에.
내가 사이드 틀어박을게. 오는 거. 이거 깔깔이 좀 노릴 수 있어.
어.
깔깔이 한번 빼볼래? 와드 없다 나.
얘네 정글 멀어. 정글 그브 멀어. 그브 멀어. 해보자. 뭐야. 공 썼다.
클궁했네.
아래, 아래, 아래 교전, 아래 교전. 흘렸어, 흘렸어. 깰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 마라. 빼자.
일단 쳐봐. 일단 쳐봐.
응.
나 인간 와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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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돼, 돼.
어, 나이스.
바위게까지만 먹고 미드 받고 턴 끝.
어, 미드 저거 깊어, 깊어. 쟤네.
응, 깊으면 잡아. 깊으면 잡아. 아.
깊어, 깊어. 가보자.
레만 볼게, 레만 볼게. 레만 봐, 레만 봐.
예.
레 노플이야, 노플. 계속 가면 잡을 수 있어.
빠르냐, 다.
왜 이렇게 빨라?
같이 가요.
말탄 새끼라 빠르. 아,
예, 빨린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지 말자.
라인이나 뭐. 용 타이밍인데.
내가 시야 뚫을게, 내가. 내 쪽 봐줘.
여기 미포.
살짝. 여기까지. 이렇게 저거 스킬 이것저것 빼는 거야. poking 해보자. 일단 우리 코르키 poking 좋다. 아래, 아래 쪽. 너무, 너무 빨리지 말자. 라인 들어가는데 칠까?
예.
이거
어?
라인 받으러 갔다.
그분만 공 같은 걸로 스틸 보네.
오케이, 오케이.
가네?
미드로.
bottom을 깔깔이가 받고 좀 더 빼라. 렐플 있어, 렐플 있어, 렐플 있어.
뺐어.
그냥 딜교. 미포 베리 없음.
오케이. 이제 다음.
이, 셀카?
아니, 아니, 아니.
아까 봐서
천천히, 천천히.
안 쳐, 안 쳐.
아. 오, 풀, 풀, 노풀.
계속 가, 계속 가.
아, 뭐야, 이게 죽어?
미포 노플, 미포 노플.
아, 이게 고립이야, 우리.
나 버려. 깔깔이 그냥, 깔깔 계속 밀어, 깔깔 계속 밀어.
어.
와, 나 이게 죽네.
깔깔 계속 밀면 이득이야. 어차피 뺏길 게 바로밖에 없어. 우리 궁 없어? 깨고 죽어라. 어차피 애매한데? 되나? 와, 체력 5.
그냥 가는 중. 궁 캔슬해야 돼.
어?
궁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캔슬이야.
안 돼. <laughs> 돌아가기 싫어.
왜?
와, 이거 체력 5, <laughs> 체력 5네, 타워. <laughs>
아, 그냥 한 대 치고 더 죽을 걸.
안되겠다. 나 버틸만한데?
나왔어.
원딜 노플이야, 원딜 노플이야. 일단 렐만 잡자. 렐만 잡자.
이러면 바론시야 우리 거다. top 선 넘으면 죽이고
레드 먹고 옴.
바로 쳐서 간봐도 되고 좀 안전하게 할 거면 그냥 바로 낚시만 해도 돼.
바로 바로 go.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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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세요.
어, 얘 앞대시 방금.
약간 깊다.
얘 둘밖에 없어. 둘밖에 없어. 오케이. 쟨 보내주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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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우, 이 새끼 선 넘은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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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얘만 잡고. 얘 잡을 만함. 금연상 없어. 그래, 치자 이제. 올 사람 없다. 올 사람 없다. 미드 올 사람?
내가 함.
나 좀 시야에 안 보이고 있거든 지금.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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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오리 노궁, 오리 노궁. 오리 노궁. 스펠 브로운.
뒤에 렐.
그 뒤에 낼,
많이 빼야겠다.
공 빼면 하고.
뺄게, 뺄게, 뺄게. 일단 우린 노궁이야. kiting만 해.
어, 뭐야.
집 가자, 집 가자. Poking, poking.
해도 되긴 하는데.
아,
나머지가 이기면, 나머지가. 독신이 쭉 빼. 오리 노궁, 오리 노궁, 오리 노궁.
오, 아, 풀 잘못 썼다.
오, 깔깔이 미친 드리블. 여기 아니야?
나이스.
깔깔이 라인 밀고, 미드든 bottom이든, 가고 싶은데 가.
야, 용침.
어,
아, 이거 나한테 너무 빡센 조합이다.
쟤 와도 못 막아?
와, 저걸 집을 막으러 안 가네.
아, 오면 도망가. 그냥 도망가, 도망가.
어.
여긴 강타거든요.
뭐, 어떻게 하려고.
강타 앞에서 씨.
이걸 왜 오는 거지?
잘 큰 리신에 강타도 있는데 이걸 들어? 오케이, towering 노려볼게. 오케이. 오, 나이스. 이거 뺐다. 이거 빼면 이제 다이브 가능, 다이브 가능. 해보자. 아, 씨발, 미안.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오.
오, 나 조냐 있어서.
Towering 타워. 종이야, 종이야, 종이야.
어, 왜 조냐 안 눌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살려주셈.
아니, 씨발.
뭐야, 다 죽었어?
아이고.
아니, 아니 2번 연타했는데 조냐가 안 터져.
아니, 그렇게 빨리 어떻게 해.
왜 그러지?
뭐야.
아, 이거 내가 꿍깡이 너무 삥 났다. 근데 삥 나고 나서 추가 교전이 에바였어, 이거. 삥 나면 그냥 빼.
우리 이거 CC가 너무 안 좋아서 포커싱 안 되면 힘들어.
응.
켈린이야?
근데 이게 전배 꿍깡이 존나 어려워, 타이밍 잡기가.
괜히 캐리아, 켈린 이런 사람들이 괜히 실수하는 게 아니야.
아오, 캐리어가 실수한 건 해프닝 있고 켈린이 실수한 건 현인 공노할 대죄라고요.
나 죽을지도.
뭐라? 뭐 해봐.
오케이, 내가 빨려줬다. 이러면 이겨.
바론이다 이러면. 오리아나 bottom이었음. 바로 치자. 불러 불러.
우리 바론 세 번째 먹네.
나 이거 뒤잡을 수 있다? 뒤잡을게 뒤잡을게.
아오, 켈린.
아, 이거 일부러 안 한 거야.
이거 바로 깔깔깔.
일부러 안 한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일부러 안 한 거야 이거.
오케이.
어차피 잡는 각이라 일부러 안 한 거야. top wave 좋다.
Mid wave.
와.
top에 이거.
이대브 가져오.
오케이.
우리 하나 안 논다. 우리 하나 안 와.
오리아나 개핀또 상했네.
필터 왜 상했을까?
끝났네. 진짜 핀또 상했네.
끝났다.
뭐야.
아, 진짜 개 못했다 이번 판.
코르키가 제일 못했어.
에.